지구상에서 국민소득이 높고 1인당 GDP가 높은 북유럽 국가들을 여행하면서 그들의 환경에 대한 생각을 보게 됩니다. 이 지구촌 방랑자가 북유럽 국가, 즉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를 여행하면서 이들 국가들의 쓰레기통 모양을 살펴보고 쓰레기 수거 방법을 보니 국가별로 색깔이나 모양 등이 각각 다르지만 환경을 중시하는 정책은 같군요. 분리수거를 할 때 재활용으로 캔이나 유리병을 따로, 종이류 따로, 일반 쓰레기 따로 하는 나라가 대부분이군요. 그 다음에 나라에 따라서 쓰레기통의 색깔이 다 다르군요. 어떤 나라는 빨간색의 쓰레기통이 있어서 우리가 익숙한 우체통으로 오인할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물을 내릴 때도 나라마다 변기의 물 스위치가 달라서 가끔씩 스위치를 찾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쓰레기통이 시골 지역에서는 가로등에 묶여 있는 경우도 있고 길가에 내놓은 경우도 있습니다. 뷔페 식당에서는 바이오 쓰레기와 그 밖의 쓰레기로 구분하는군요. 바이오 쓰레기는 썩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음식물을 먹고 남은 음식물은 전부 바이오 쓰레기통에 넣게 하고, 종이류나 우리가 사용하는 젓가락 등 나무젓가락이나 이오지 등은 다른 통에 담게 하는군요. 이들 국가들이 환경이 깨끗하고 주변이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경우는 삶의 정도를 높이기 위해서 일반 사람들이 노력하고 국가에서도 이런 정책을 계속 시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덴마크 유람선에서 현지인이 현지어로 덴마크어로 유람선 주변의
Ist der Real unserer Flottes und meisten die Schiffe hier sind Museumsschiffe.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Zum Beispiel der Unterwasserboot hier am rechten ist der letzte Unterwasserboot hier in Dänemark. Und die Kriegsschiffe hier von vorne mit dem Litra F352, auch Peter Schramm genannt, war bis ein Septembertag in 1982 der Stolz unseres Flottes. Doch sie hat eine Testaufführung mit diesem Schiff gemacht, diesen Tag, und diese Rakete wurde die Formation ein bisschen zu buchstablich an sich angenommen und hat sich selber nach dem abgefeuert. Und nicht nur das, aber sich an ein paar